네, 고린도후서 2장 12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드로아에 이르매 주 안에서 문이 내게 열렸으되 내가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내 심령이 편하지 못하여 그들을 작별하고 마게도냐로 갔노라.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아멘. 네, 오늘은 저희가 고린도 전서 말씀 다 마치고 이제 고린도 후서 말씀으로 들어왔습니다. 예, 이제 고린도 전서의 말씀과 이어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여러 문제들에게 대한 그러한 권면의 서신을 이제 이어서 보내고 있죠. 이제 그것이 고린도 후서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사실 그 고린도 후서의 말씀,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보내기 전에 다른 편지 하나를 더 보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남겨져 있지는 않습니다. 아마도 디도 편으로 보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디도가 그 서신을 들고 고린도 교회에 갔고, 에베소에 머물면서 드로아로 가고 또 그곳에서 계속 디도가 그 서신에 대한 회답을 갖고 돌아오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돌아오지 않는 거예요. 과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자신의 그 편지에 대해서 마음으로 돌이키고 그래서 교회 안에 있었던 여러 문제들을 위해서 노력하고 변화하고자 말씀대로 살고자 정말 깨달아서 서신을 다시 정말 기쁜 마음으로 돌려보냈는지에 대해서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바울은 답답한 거예요. 아주 조급한 마음을 갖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 사도 바울이 이 고린도 후서를 보내기 전에 디도 편으로 보냈었던 그 서신이 과연 어떤 내용이었냐?
왜 사도 바울이 그렇게 걱정을 했는가? 왜 사도 바울이 편치 못했는가? 아마도 사도 바울은 디도에게 보낸 그 서신에 자신의 눈물의 편지였다. 그리고 그들에게 아주 격정적으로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그 서신을 우리에게 남겨져 있지 않은 고린도 전서와 후서 사이의 서신을 아마 눈물의 서신 뭐 이런 식으로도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만큼 고린도 교회를 향한 사도 바울의 애끓는 마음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디도가 돌아오지 않는 거예요. 디도는 참 신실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참 아꼈죠. 사도 바울이 아꼈던 사람이 몇이 있습니다. 디모데도 아꼈고 또 디도도 아꼈고 마가 요한은 이후에 또 다시 그가 잘 돌보기도 하죠. 그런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 갔는데 돌아오지를 않는 거예요. 어떡하겠습니까? 원래는 그가 그가 복음을 위해서 계획을 세웠던 거예요. 자신의 선교 여정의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게 세 번째잖아요. 고린도 교회는 두 번째 세운 것이고, 이제 세 번째 이제 선교 여정을 떠나는 길에서 에베소에 머물면서 고린도 전서를 기록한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제 고린도 후서고요. 원래는 그래서 에베소에 머물다가 바로 고린도로 가려고 했어요. 아마도 백기를 이용하려고 했겠죠. 바로 고린도로 가서 마게도냐로 올라갔다가 마게도냐에서 다시 고린도로 와서, 그럼 두 번 보는 거죠. 그만큼 고린도 교회를 직접 가서 보고 싶었던 거예요. 마게도냐로 올라갈 때 한번 보고 또 마게도냐에서 내려올 때 또 한번 보고, 그렇게 두 번씩이나 보려고 했던 그의 간절함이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나서는 고린도에서 다시 유대로 돌아오려고 하는 그런 선교 여정의 계획을 세웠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항상 계획대로 됩니까? 우리 마음대로 되는 게 없지요, 거의. 이 바울이 세운 계획도 그가 세웠던 대로 되지 않는 거예요. 아무리 디도를 기다려도 디도가 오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에베소에서 드로아로 올라갔습니다.
드로아로 올라간 상황에서 지금 기록된 말씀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거예요. 드로아로 가니까 오히려 그곳에서 복음의 문이 열리는 거지요. 원래는 이제 에베소에서 바로 고린도로 가려고 계획했는데 그 계획은 안 되고 계획하지 않았던 드로아에 올라갔을 때의 선교와 복음의 문이 오히려 열렸다. 그런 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계획대로 하려고 아주 집착을 할 것입니까? 아니면 복음의 문이 열리는 곳으로 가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한번 보시면은요, 12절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드로아에 이르매 주 안에서 문이 내게 열렸다. 그러니까 드로아에 간 것 자체가 원래 계획해서 간 게 아닌 거예요. 어쩔 수 없이 간 거죠. 어쩔 수 없이 갔는데 거기서 오히려 복음의 문이 열렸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그렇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계획한 여정은 따로 있는데 그거는 아무리 가려고 해도 안 되고 오히려 다른 쪽에서 복음의 문이 열렸다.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거예요. 다음 말씀 한번 또 보시면은 13절입니다. 내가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내 심령이 편하지 못하여 그들을 작별하고 마게도냐로 갔노라. 더더군다나 계획대로 되지 않아서 좀 마음이 그런데 디도도 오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디도마저 오지 않으니까 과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내가 전한 서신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지 정말 마음이 편치 않는 거예요. 얼마나 마음이 편치 않았으면 심령이 편하지 못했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하겠습니까? 심령이 편하지 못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계획했던 대로 되지 않고 심령이 편하지 않은 그런 상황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오히려 다른 곳에서는 길이 열렸는데, 자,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대부분 보면 심령이 편하지 않으면 일을 망치는 경우가 있어요. 심령이 편하지 않으면 일을 망치고요. 그 일을 제대로 못해요. 평상시 같이 우리 마음이 평정심 속에서 정말 균형을 잘 맞춰서 마땅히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잘 찾아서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 심령이 편하지만 못하면 금세 드러나는 거예요. 흔들리게 되고. 사도 바울이라고 다르겠습니까? 사도 바울도 똑같은 거예요. 사도 바울도 지금 이렇게 심령이 편치 못하고 계획한 선교 여정대로 되지 않고 디도가 오지 않고 이거 어떡합니까?
사도 바울도 정말 마음이 편치 못하다 못해 심령이 정말 지금 약해지고 있는 거죠. 자, 이런 상황에서 사도 바울은 어떻게 했냐? 선교 여정대로 그대로 자신이 세운 계획을 밀어붙이려고 했냐? 아니면은 그가 드로아에 와서 복음의 문이 열린 곳을 향하여 나갔냐? 그는 오히려 자신의 선교 여정의 계획대로 밀어붙인 것이 아니라 디도가 오지 않았어도 상관없이 무조건 배 타고 고린도로 간 것이 아니라 그는 오히려 드로아에 이르렀을 때에 복음의 문이 열린 것을 보고 그쪽에서 마게도냐로 먼저 갔다라는 거예요. 원래 마게도냐에 먼저 가려고 한 게 아니거든요. 열리는 대로 주어지는 대로 간 거예요. 자기 고집을 피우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기 생각대로 밀어붙이려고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럼 그는 무슨 생각대로 한 겁니까? 누구의 고집대로 한 겁니까? 자기 고집이 아니면요. 오늘 그 말씀, 우리가 이미 읽었지만 12절의 말씀을 보면 복음을 위하여 항상 늘 그는 자신의 길을 갔다는 거예요. 복음을 위하여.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우리 심령이 편치 못하고 우리가 갈피를 못 잡고 있을 때, 그럴 때가 반드시 있거든요. 우리가 그럴 때 잊어버리지 말고 생각해야 될 것. 심령도 중심을 잃었는데 어느 판단을 우리가 제대로 내릴 수 있겠습니까? 심령이 편치 못한 상황에서요. 이럴 때에는 항상 우리가 이게 복음에 맞는가? 이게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위한 것인가? 이 생각을 하면 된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갈피를 잡지 못하고 심령마저 편치 못했을 때 복음을 위하여 길이 열리는 대로 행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가 갈피를 못 잡거나 심령이 편치 못해서 판단력이 흐려질 때 항상 우리는 이것이 복음을 위하여 맞는 길인가? 그리스도 예수께서 늘 말씀해 주시는 대로 합당한 길인가? 그것을 생각한다면 우리가 열어주시는 길로, 이끄시는 길로 잘 인도함을 받을 줄 분명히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사도 바울의 이 어려운 심령이 편치 못한 상황을 보면서 이러한 상황에 닥쳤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를 잠시 보았습니다.
계속해서 사도 바울은 그러면서 이런 자신의 상황에 대해서 말을 해요. 사실 우리가 이런 상황이 되면 막 삶이 뒤죽박죽이 되거든요. 삶이 뒤죽박죽이 돼서 막 혼잡하게 되는 거예요. 혼란스러워요. 일이 손에 잡히지 않으니까 무엇부터 해야 될지 모르니까 무엇이 중요한지 모르게 되니까 그냥 이것저것 막 하다 보면 일이 혼잡스러워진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 연약함이죠. 이게 우리 약함이에요. 약함이 나타나는 거예요. 심령이 약하구나. 그리스도 예수의 말씀을 붙잡고 그 그리스도의 인도하심대로 일관되게 가는 것에 우리가 이렇게 약하구나. 예수님을 보십시오. 예수님께서는 그 어떤 일들이 있어도 일관되게 가시잖아요. 어떤 유혹이 있어도 어떤 시험이 있어도 일관되게 가시는 그런 우리 주님, 결코 혼란스러워하지 않으시고, 주님의 모습에 혼란스러움이 어디 있습니까? 혼잡스러운 게 어디 있어요? 그런 모습, 언제나 주님에게서는 주님 자신의 인격과 성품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런 모습이 나타나는데 사도 바울도 그걸 닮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가 심령이 편치 못하고 정말 계획한 대로 되지 않을 때 흔들리지 않고 혼란스러워하지 아니하고 혼잡스럽게 일을 망치지 않고 일관된 모습으로 나아가는 우리 주님의 모습을 우리도 닮아야 된다. 그게 이제 14절 말씀 속에 있습니다. 14절 이하의 말씀에서요. 한번 같이 보시면은요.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사도 바울은 아는 거예요. 도대체 우리가 이 모든 상황에서 어떻게 이기냐? 이긴다는 게 도대체 뭐냐? 뭐가 이기는 거냐? 내 계획대로 하는 게 이기는 거냐? 내가 다른 사람을 누르고 승리를 맛보는 게 이기는 거냐? 엄청나게 지는 걸 수도 있어요, 그게요. 이기는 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기는 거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그리스도의 인도하심을 마침내 받을 수 있다면 그게 이기는 거다. 아니, 그게 이기는 게 아니면은 뭐가 이기는 것이겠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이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뭐 냄새가 막는다고 안 납니까? 냄새가 뭐 억지로 막는다고 나지 않냐고요. 그냥 나는 거예요.
나에게 있는 냄새가 그냥 저절로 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 아, 저 사람 바울은 그리스도를 안다. 저 사람 바울은 그리스도의 냄새가 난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겠습니까? 그에게는 그 자신의 모습보다도 오히려 그리스도 예수를 따르고자 하는 마음, 그 자신의 생각과 주관과 계획이 있다 할지라도 그리스도를 온전히 따르고자 하는 그 신실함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연스럽게 모든 그 인격과 성품이 드러난다는 거예요. 거기서. 인간적인 게 안 나타난다는 거예요. 인간적인 모든 게 있겠죠. 인간적인 원함도 있겠죠. 그런데 그가 그리스도를 위해서 달려갈 길을 달려가기로 결정을 했기 때문에 그에게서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것은 그리스도를 앎에 대한 냄새가 난다는 거예요. 이건 뭐 막을 수가 없는 거죠. 그에게서 저절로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러한 사람이 되자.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디에서요? 각처에서요. 어디에서나요? 항상 그렇게 되자. 이렇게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15절 말씀 보시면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다. 사람들 앞에서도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도 언제나 그리스도의 인격과 성품을 드러낼 수 있는 자들이 된다. 이게 우리 목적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이유가 아니겠습니까? 항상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는 것. 그게 우리 신앙생활의 목표잖아요. 우리가 이 땅에서 살면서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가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는 것. 네, 그래서 16절, 17절 말씀 보시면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그렇게 하다 보면 그리스도의 향기가 됨으로 말미암아 그 자체가 메시지가 되는 거예요. 그 삶 자체가 메시지가 되는 겁니다. 과연 이 일을 누가 하겠습니까? 어떤 사람들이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도대체 이 일을 누가 할 수 있냐? 뭐 의지가 강한 사람이 하겠습니까? 뭐 지혜로운 자가 하겠습니까? 도대체 어떤 사람이 이 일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을 할 수 있는 사람, 과연 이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도대체 누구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항상 이긴다라는 확신이 있는 사람인 거예요. 오직 그 사람만이 할 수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만 이긴다. 네, 17절 말씀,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그렇지 않으면 삶이 혼잡해집니다. 복잡해져요. 삶이 복잡해지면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 삶이 왜 이렇게 복잡한가? 내 삶이 왜 이렇게 얽히고 설켜 있는가? 분명하지 않은 거예요. 내 삶의 원칙이 확실하지 않은 거예요. 내가 항상 그리스도 안에서만 이긴다. 이게 아닌 거예요. 예. 여기에서는 어느 누구의 향기로 남고 저기에서는 어떤 다른 이의 향기로 남고 싶은 거예요. 오직 그리스도의 향기로만 남는 거예요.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만 이긴다라는 심플하고 분명한 원칙으로 살아가면 내 삶이 혼잡하지 않다는 거예요. 근데 왜 혼잡해지냐? 왜 복잡해지냐? 왜 정리정돈이 안 되고 얽히고 설켜 있냐 늘. 오늘 우리가 사도 바울이 심령이 편치 못하고 자기의 계획대로 되지 않을 이 아주 혼란스러운 때에, 이를 망쳐버릴 수도 있을 이런 때에 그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항상 복음을 위한 삶을 기준으로 갖고 있었기 때문이다. 이것을 함께 보았습니다. 다른 말이 아니죠. 항상 그리스도 안에서만 이긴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때 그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향기가 되게 해주십시오. 항상 내 삶에 분명한 기준과 원칙이 있게 해주십시오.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이긴다. 그래서 내 심령이 불안하고 어려울 때에도 그리스도 안에서 이길 수 있는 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